자, 우리가 자음을 배웠는데요.
음.
자음에 이제 음가가 있지 않겠습니까?
아, 음가가 있죠.
예. 네, 어떤 알파벳은 어떤 소리가 나는지 음. 한국말로 한번 같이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알파벳 K면 키읔 발음이 나듯이 음가.
그렇죠, 그렇죠. 네, 음가가 있죠.
네.
자, 그럼 알렙부터 볼게요. 알렙은 첫 글자.
알렙.
우리 한국말의 첫 글자, 자음이죠.
첫 글자.
이 자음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음.
알렙의 첫 글자 뭐죠? 아, 이응이잖아요. 그러면 뭐?
예. 이응.
이응입니다. 네, 이응이죠.
네.
그러면은 바로 이응, 이응 소리입니다.
이응. 네.
그리고 베트는요?
베트.
첫 글자가 뭐죠?
비읍.
네, 비읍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비읍, 브 발음 납니다. 그리고 김멜은요?
기읍.
그렇죠, 기역입니다. 그 발음입니다. 달렛은요?
디귿.
그 디귿, 그럼 뭐죠? 드 발음 나는 거죠. 그리고 해는요?
히읗.
그렇죠, 히읗입니다.
H 발음.
그렇죠, H 발음. 바브는요?
비읍.
그렇죠, 비읍입니다.
네.
비읍입니다. 바브는 약간 버브 같지만 그래도 비읍입니다.
바브. 그쵸?
바브. 자이는요?
G니까 Z.
그 지읒 발음, Z.
아, Z가 아니고 Z니까 지읒.
맞습니다. 예, 지읒 발음입니다.
음.
한국말로 하면 지읒 발음입니다.
네.
영어로는 A, B, 그 다음에 김멜은 G, 그 다음에 달렛은 D, 해는 H, 바브는 V, 그 다음에 자이는 Z, G, 예, Z입니다.
B, G, G, D, H, B, D, G, Z. 음.
그 다음에 헤트, 헤트, 헤트는 뭐죠?
네. 헤트.
헤트도 히읗입니다.
히읗.
히읗인데 세잖아요.
세.
어떻게 보면 히읗이 두 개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네, 강한 헤트입니다. 맞죠?
네.
예. 그리고 테트는요?
티귿.
티귿 발음. 트죠. 요드는요? 요드도 이응입니다.
이응.
예.
이응이죠.
아까 알렙도 이응이었지만 요드도 이응입니다.
이응이죠. 이응입니다.
그런데 얘는 네. 모음을 만나면 요잖아요. 요드죠.
예.
요드여서 아를 만나면 야가 되고요. 우를 만나면 유가 되고요.
아. 그게 좀 차이가 있네요.
오가 되면 요가 되는 예, 특징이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요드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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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야 이렇게 갑니다.
요드. 여, 예.
예. 그리고 카프는요, 키역.
카프. 키읔.
그렇습니다. 키역입니다. K. 그리고 라메드는요, 리을입니다.
리을.
영어로 받치면 L 발음.
L 발음.
네, L 발음 리을입니다. 자, 멤은요, 어, 쉽네요. 미음입니다.
미음.
미음입니다. M.
M 발음.
네, 멤은 M 발음.
아, <laughs> 모양 들어가네요.
미음. 네, 모양 들어갑니다. 눈은요, 니은입니다.
니은. 니은.
눈, N이고.
니은.
싸맥은요, 싸맥, S, 시옷입니다.
시옷. S니까 시옷.
시옷도 되고, 쌍시옷도 되고, 뭐 다 됩니다.
어, 네.
왜냐면 싸맥, 싸맥, 뭐, 뭐, 비싸니까요.
싸맥.
그리고 아이는요, 이응입니다.
이응.
네. 그리고 페는요, 피읍이죠.
피읍.
프, 피읍. 짜대는요,
네. <laughs> 쌍기역.
지우등은 쓰, 쓰, 쓰 발음.
쯔, 쯔.
쓰, 쓰. 네, 쓰가 되겠죠.
네.
그리고 코프는요, 키읔이죠.
키읔.
큐 발음.
어.
네. 레시는요, R이죠.
R, 리을 발음.
리을인데 우리는 아까는 L, 라메드가 L이었는데 레시는 R 발음입니다.
R 발음인데 리을.
리을.
우리는 다 리을.
다 리을.
우리는 다 리을.
우리는 다 리을입니다. 그 다음에 C는 C니까 신, 네, S입니다.
신. 쌍시옷. 네.
그런데 쉬는요, 얘도 C인데 얘는 쉬.
S. 네. 좀 이렇게 좀 세는 발음.
예, 쉬, 에스에이치죠.
그쵸.
에스에이치, 쉬, 쉬, 쉬즈 할 때 쉬죠, 쉬.
에스에이치. 쉬즈. 어.
그 다음에 타브, 마지막 글자 타브는요, T가 트, 트 발음입니다.
티귿. 트 발음.
예.
아, 이렇게 발음이 그 각 알파벳마다 음가가 다 있는 거죠.
음. 네. 그렇죠. 음가가 다 있죠.
예.
네.
그리고 이걸 알아야지만이 이제 이후에 우리가 모음을 배우게 되면 모음하고 합칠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아 발음이 타부랑 타, 만약에 타부랑 합쳐지면 이제 타가 되고 뭐 토가 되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토가 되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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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투가 되고 태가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음가였습니다.
네. 계세요. 두 개의 발음을 지닌 자음이 있는데요. 이 여섯 글자가 있겠어요. 뭐 점이 있으면은 문자를 베가드 케파트 문자라고 하는데요. 각자의 첫 글자만 따서 베가드 케파트.
대파.